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게임의 흑막 프로토타입에 대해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그는 누구이고 왜 실험에 참가했으며 기쁨의 시간 사건을 일으킨 목적이 무엇인지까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의 존재와 특징은 The Hour of Joy, 기쁨의 시간이라 명명된 학살극이 펼쳐지던 그날 한 과학자의 음성 녹음 기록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지게 됐죠.
Experiment one zero zero six, the prototype. Coordination and cooperation is evidently within his skill set, as well as the skill set of all other experiments of his type. Though still missing, today's events are no doubt in relation to him.
여기서 말하는 협응 능력은 감각기관과 운동기관이 서로 호응하여 조화롭게 움직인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허기워기, 마미 롱레그 등 대부분의 빌런들은 이미 인간 수준의 협응 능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플레이어와 추격전을 벌이기 때문에 프로토타입은 평범한 인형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제작되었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은 인간을 초월하는 높은 지능과 폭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챕터 투 말미에 발견되는 비디오 테이프에는 과학자들마저 농락해버리는 그의 지능 수준을 확인할 수 있죠.
Experiment one zero zero six, the prototype. The prototype seemingly disassembled the digital alarm clock within his room and utilized the battery, along with several other components, to create a laser pointer, which he then fired into the security camera, disabling it. These actions allowed him twenty-eight point three seconds completely unmonitored. Once function returned to the camera, the room appeared to be empty. One surveillance specialist went in to confirm his absence. However, upon opening the door, she realized that the prototype had hidden in one of the camera's blind spots. One casualty occurred.
챕터 쓰리 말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비디오 테이프에는 박사와 프로토타입의 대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 대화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프로토타입은 실험에 협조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다가 박사가 등장하고 나서야 말을 하기 시작하죠.
실험체 천육 프로토타입. 이제 말할 생각이 드나?
나 질문이
있어.
이후 프로토타입은 자신을 우리라는 표현으로 지칭하는데요.
우릴 찌르고
때리고
차로 찢어.
감정 느껴.
영어 버전에서도 us, 우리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You stick us.
Beat us.
Tear at flesh.
Do you feel it?
박사가 이 표현에 크게 동요하지 않는 걸로 볼 때 박사 또한 프로토타입이 여러 개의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 같죠.
감정 느껴.
네 안에는 비밀이 있다. 천육. 가치를 따질 수가 없는 비밀이지.
프로토타입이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다중인격에 의한 집단지성 덕분일 수도 있겠네요. 또한 과학자는 프로토타입을 자르고 찌르고 태우는 실험을 통해 비밀에 접근하고 있다는 말을 하는데요.
나는 자르고 찌르고 태우는 실험을 통해서 그 비밀에 점점 가까워진다.
이런 가학적인 실험을 아무런 감정의 동요 없이 진행하는 걸로 보아 다중인격을 구성하고 있는 건 인간이 아니라 인형의 뇌, 인형의 영혼일 확률이 높습니다. 한편 프로토타입은 분명 높은 지능으로 격리시설을 탈출할 수 있는 능력과 더불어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는 능력까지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비윤리적인 실험을 당하고 있는 걸까요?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은 플레이어와 올리의 통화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캣냅이 캣냅으로 변하기 전에 엄청 끔찍한 사고를 겪은 것 같더라고요. 거의 죽을 뻔했는데 그때 프로토타입이 캣냅의 목숨을 구해줬대요. 심지어 자기 자유를 포기하면서까지요.
캣냅이 죽을 위기에 처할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건 플레이타임 과학자들밖에 없기 때문에 캣냅을 구출한 프로토타입의 행동은 분명히 과학자들의 반감을 샀을 겁니다. 실험을 방해하는 꼴이 된 거니까요. 캣냅을 살리는 과정에서 부상을 입었거나 캣냅의 목숨을 대가로 과학자와 거래를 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 프로토타입은 결국 과학자들에게 잡혀 격리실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그들이 프로토타입에게 행한 자르고 찌르는 행위는 어쩌면 프로토타입이 명령에 불복하더라도 힘을 쓰지 못하도록 신체를 여러 개의 조각으로 분해해버린 걸지도 모르겠네요. 왼손만 멀쩡히 남겨둔 상태로 말이죠. 만약 분해한 신체 조각들을 다른 거대 인형들의 몸속에 숨겨둔 거라면 프로토타입이 자신의 육체를 되찾기 위해 거대 인형들의 시체를 수거하는 상황도 충분히 납득이 되죠. 캣냅이 만든 프로토타입의 신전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인형들의 시체 또한 다른 인형들에게 퍼져있는 프로토타입의 조각들을 상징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신전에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다른 모든 부분은 인형으로 만들었지만 뇌를 포함하고 있는 얼굴 부분만큼은 인간의 뼈로 되어 있잖아요. 아마 프로토타입이 가진 다중인격을 지배하고 있는 중심인격은 인간이라는 걸 보여주는 장치가 아닌가 싶은데, 저 뼈를 자세히 보면 하반신이 없는 상태죠. 그리고 놀랍게도 챕터 투에서 갈라진 벽 틈으로 보이는 비밀 공간에는 각종 실험기구와 수술대, 그리고 휠체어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술을 받은 하체가 불편한 누군가가 프로토타입의 일부가 된 걸까요? 아니면 최초의 프로토타입은 인간의 인격을 가지고 있었는데 과학자들이 실험을 통해 인형의 인격을 주입하려 했던 걸까요? 진실은 챕터 사가 나와봐야 알 수 있겠죠.
프로토타입은 플레이어에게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팔 일 기쁨의 시간대 왜 참석하지 않았냐는 비밀 메시지를 라디오를 통해 보내는데요.
You were supposed to be here. Why weren't you here? You missed the event. You missed the meeting. You missed the party. You have no right to be here.
자신에게 끔찍한 실험을 가한 과학자 중 한 명인 플레이어를 죽이려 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에게 접근하게끔 유도하고 있고 도망치려 하면 죽여버린다 라는 경고까지 파피를 통해서 전하고 있는데요.
난 적이 아니야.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프로토타입도 우리가 가는 걸 알아. 도망치라고 하면 네가 정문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여버릴 거야. 내가 그 끔찍한 상자 속에 갇혀 있었던 것도 그놈 때문이라고.
프로토타입이 주인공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건 과학자들의 욕심과 비윤리적인 실험으로 인해 탄생했지만 높은 지능과 복종에 거부하는 태도에 두려움을 느껴 몸을 갈기갈기 찢어둔 프로토타입이 과학자 중 한 명인 플레이어 자신이 해치웠던 허기워기와 마미 롱레그 그리고 캣냅의 시체를 통해 비로소 완성하게 된 완전체 프로토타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완전체로 가는 마지막 퍼즐은 파피가 될 확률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려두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프로토타입은 과학자들을 싹 다 없애버리는 대학살극의 이름을 The Hour of Joy, 기쁨의 시간이라고 명명했는데요. 과학자들이 자신에게 끔찍한 실험을 자행할 때 감정? 없어? 라고 되묻는 걸 보면
말해봐라.
당신 감정 느낌?
누군가를 찌르고 괴롭힐 때 기쁜 감정이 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 학살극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이유는 캣냅이 사용하는 빨간색 가스와 연관이 있는데요. 처음 이 가스가 만들어진 이유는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기쁨의 가스라는 이름으로 불렸을지도 모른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 이 가스엔 환각을 보게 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된 프로토타입이 기쁨의 시간 계획을 수행하는데 이 가스를 사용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기쁨의 시간이 행해졌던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팔 일 플레이타임 회사 내부에는 보안에 대한 긴급 프로토콜이 발령되었는데요.
플레이타임사의 전 직원 여러분께 긴급히 알립니다. 지금 즉시 긴급 대피 절차를 실시해야 합니다. 적대적인 개인과 대면하지 마십시오. 담요 혹은 쿠션으로 몸을 가리고 소리내지 마십시오. 그 누구한테도 문을 열어주지 마십시오.
이미 빨간색 가스에 노출되어 버린 과학자들은 문을 닫고 숨어 있으라는 안내 문구 대신 문을 열어라, 기쁨의 시간이 도래했다 라는 환각을 보게 됐고 모든 출입구와 통로를 개방해버리는 바람에 과학자 전원이 사망하고 마는 끔찍한 학살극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닌가 싶네요. 물론 그날 병가로 회사에 출근하지 않았던 플레이어만 빼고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프로토타입의 정체에 대해 분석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플레이어의 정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